넘버원 스포츠중계 사이트 빠른티비 시작합니다. 토트넘 레전드로 인정받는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의 재계약 의사가 불확실한 가운데 고민스러운 날을 보내고 있는데요. 영국 매체 더 타임스는 토트넘이 손흥민 없는 미래를 준비해야 한다고 보도했습니다. 그 이유는 손흥민 선수의 기량이 떨어지고 있다고 판단한 건데요. 30대가 넘어가며 전성기 시절에 비해서 떨어지는 체력과 득점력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세계 최고의 공격수로 평가받는 손흥민 선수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 레알 마드리드 등 빅클럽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바르셀로나 감독이 지난 자유계약 영입 요청에 키미히와 손흥민 선수를 요청한 것이 알려지며 손흥민 선수의 가치가 다시금 확인되었습니다. 라리가뿐만 아니라 분데스리가에서도 손흥민을 눈여겨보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토트넘의 이후 결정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과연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에서 은퇴를 맞이할지, 새로운 리그에서 다시 활약할지 모두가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전세계 스포츠를 무료로 보세요. 스포츠중계 빠른티비입니다.